안녕하세요 랭고생하셨이니다 VVV의 습니다 지금 저기 SWC 그 약간 그 뭐야 약간 그 X같은 패키지 샀어요 아. 아. 뭐야? 이런 것도 이렇게 설치를 해줘야 운빨이 증가해. 그 아세요? 이런 거 설치해주고 뽑기 전에 클릭을 해줘야 돼. 자, 룸부터 한번 볼게요. 어, 패키지는 딱두 개만 샀어요. 이첫 번째 건조 똑같은 거야. 어. 이첫 번째가 왜 구매 제한 다섯 개냐? 이거 왜 구매 제한 다섯 개로 해놨을까? 99불짜리 하나야. 그그 그 다음 거 99불짜리도 하나야. 근데 요거 50불짜리는 구매 제한이 다섯 개야. 왜 그럴까? 안 나오거든. 똑같은 음. 확률이야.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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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야0 그러니까 구매 제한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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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거0 사실, 99불짜리도 안 나올 거야. 어. 심리가 이거야. 사람들이, 아, 야, 생각을 해봐. 생각을 해봐. 어, 정장할게. 안 나오는, 이거는 SWC는 안 나오는 패키지야. 왜냐면은, 자, 생각 해봐. 사람이, 응? 유저들 중에서, 응? 아니, 뭐좀 먹으면서 할게. 음, 괜찮은 거 나왔네? 이자주 중에서 저세 패키지를 다 사는 사람이 많을까? 아니면 한, 한두 개만 사는 사람이 많을까? 한두 개만 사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. 음. 보통 저런 경우는 99불짜리를 하나만 사든가, 아니면 99불짜리만 두개 사고, 50불짜리 안 사는 사람이 아마 대다수일 거야. 핵과금, 금러, 핵과금러가 아니면, 근 심리가 이거거든 두 개를 샀어 안 나와 기분 좋았거든 음. 그럼 갑자기 아 이번 달은 저두 개만 사야지 했는데 안 나왔어 사음 심리가 뭐냐면 저 SWC 한정 판매 패키지를 한번 눌러 그리고 아, 씨발, 5 0불짜 하나만 더 살까? <laughs> 이거거든, 그게, 오, 약간, 야간... 오, 괜찮은데? 오, 왜 이래? 오, 좋은 것만 나오는데? 오, 다 공속 붙어 있어. 옵션은 나쁘지 않아. 진짜, 씨바, 우주 최장, 우, 주 최강 1 0쇼키 조합은 아니지만은, 옵션도 괜찮아. 어쨌든. 하나만 더 살까? 이거거든. 샀어. 한장 까. 안 나와. 아, 씨바, 한 장만 더 사자. 왜? 멈추기, 멈추지 않거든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아시죠? 멈출 수가 없어. 한장더 사. 안나 아, 씨바. 그럼 다 사냐. <laughs> 아, 씨바, 뭐, 일단 다 사자. 다 사, 생각을 해봐. 90불짜 하나? 아, 99, 1 0 0불 해야 할게. 100불, 100불? 50불짜 리두개 그럼 이미 300불 쓴 거야. 300불 쓰나, 씨바. 나머지 세개더 사가지고, 어? 450도 난, 그게 그거야, 아, 씨바. 의미가 없어. 어차피, 씨바, 한지 이 존나 한 거야. 그냥, 아, 씨, 모르겠다, 그냥 다 그리고 나서, 한, 저, 한, SWC 2021 한정판매 패키지 딱 눌렀을 때, 더 이상 살수 없는 게 나오는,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그 화면. 더 이상 살수 없는 그 화면은 보고 나서야, 아, 씨바, 좋겠다, 하면서 이제, 그냥 마음 편해지는. 이런건 판매하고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아? 룬 10개 나쁘지 않았어 자 <laughs> 몬스터를 골라야 되는데 아 음. 이빵 은근 중독성 있네. 네. 참고 그 요즘 저 저녁 이후로 밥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. 저녁 이후로 그리고 매일은 아닌데 거의 매일. 하루도 안 빠지고는 아닌데, 거의 매일, 요즘 막, 닭갈비, 아니, 닭, 닭갈비를, 닭가슴살, 뭐 이런 거 먹거든? 닭가슴살, 연어, 볶음밥 해가지고. 해가지고 요즘 했는데, 음, 9파운드 정도 빠졌어요. 9파운드. 내가 없는 몬스터가 뭐가 있지? 아, 미 보유 몬스터 확인이 이게 기능이구나. 그럼 이거 뭐야? 뭐야? 음향 블루만 좋아 음 수고 풍은? 풍은 얘 빼고 다 있네? 불음향사 좋아해? 불음향 불음향사가 뭐하네 얘 빼고, 스카이서퍼 넣자. <laughs> 왠지 스카이서퍼 조금 사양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왠지 모르게. 뭔가 느낌이 틀려. 캐릭터가 기존 몬스터들하고 약간 느낌이 틀려요. 스카이서퍼, 내, 내 느낌으로는. <laughs> 자, 봅시다. 뭐야, 이거, 씨발. 아, fuck. 이게 뭐야? 오우.. C.. 이게 도대저 자리에 뭐.. 별로 중요하지 않아? 자, 봅시다! 차라리 나올 거면 요괴무사 나오지. 요괴무사 나면 오 시작이라고 하는데. 지금 빈 요괴무사 지금 시작 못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맛있잖아. 형이 어. 맛있지? 형이 게임, 게임 초창기때터 했어. 어. 형이 게임 초창기때터 했어요. 어. 7년 동안 한 거야. 음. 7년간 노예질했다고. 너 씹어? 내가 써 레전드는 아니어도 응? 몸으로 겪은 그 노예, 노예 그 감각은 있다고. 뭐 많이 아시죠? 응. 내 레전드나 빨삼사 아니어도 그 몸을 7년 동안 몸으로 겪은 그 노예, 노예 감각은 있어. 심지어는 요괴무사도 안나 로보, 로보. 로보. 이 영상 보신 분들, SWC201 소환사 사지 마세요. 지금 나는, 응? 20만원을 투자해가지고, 전세계에 있는, 이 시청자들의 돈을 세이브해 주려는 거야. 뭔지 알아? 20만원을 투자해가지고, 전세계에 1억, 1억원을, 세이브해 주는 거라고. 얼마나 씨바, 존나 보람차. 그래, 안 그래, 얘들아. 나 하나 20만원 희생해가지고, 여러분의 1억원을 세이브해주는 거라고. 그러니까 SWS201 살까 말까 존나 고민하는 사람도 있으면은, 고민할 때마다 이 영상 보세요. 로보 나 로보.